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인사동! 날씨가 우중충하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화창한 간니닌니. 간니가 특히 좋아하는 쌈짓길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쌈짓길 근처를 지나다가 우연히 도장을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도장가게를 지나게 되었는데요. 정말 너무 다양한 모양의 도장들이 있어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보이시죠? 와, 거의 예술작품 수준이에요. 도장 글씨체도 너무 예쁘죠? 이거 이거 그냥 지나칠 수 없을 만큼 매력적인 도장이네요. 고민 고민하다가 간니닌니 도장 만들기 결정! 도장을 고르자마자 바로 이렇게 즉석에서 글씨를 새겨놓고 있는데요. 뭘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또 뭘 복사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말 그대로 즉석라면 즉석 떡볶이처럼 <laughs> 즉석에서 바로 단 일 도의 망설임도 없이 조각칼로 모양과 문구를 새겨놓고 있습니다. 대박 신기! 간니가 새겨졌어요. 간니! 와, 진짜 신기 신기! 하트를 새기고 있는 것 같죠? 어, 맞아요. 하트 하트. 하트 뿅뿅! 음, 이분 도장 가게 사장님이 아니라 예술가 분이신 것 같아요. 도장의 달인! 보통 솜씨가 아닙니다. 이번엔 아마도 닌니를 새겨놓는 것 같죠? 글씨체도 얼마나 이쁜지 마치 컴퓨터로 새겨놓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정교해요. 슥슥 톡톡 슥슥 톡톡. 도장 장인님의 손길이 닿으니 도장 대리석이 이렇게 예술작품으로 만들어지네요.
우와, 불로 신기한 장면이 만들어집니다. 음, 이렇게 불을 갖다 대니까 이렇게 됐어요. 두 가지 색상으로 아, 최고 최고! 네가 곁에 있어서 나는 늘 행복해 라고 적힌 도장인데요. 정말 너무 예쁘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자분들이 옆에 계셔서 간니닌니는 늘 행복해요. <laughs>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